마카이나한테 물어봤는데 잘 모르겠대요. 그래서 그냥 사버렸어요. 죄. 야야 아... I have to take video in here. 진짜. 여기를 왔었어야 됐네요 와 진짜. 미치겠다 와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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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짜 진짜. 진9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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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미... heaven h e e 너무 뻐 사람 대놓다 버스가 얼마 안 나가서 뛰어갈게요 도 있다 오케이 잘 도착했습니다 s e 스웨덴이에요. 스웨덴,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. 스웨덴, 약간 다르네요. special Sikdang Sweden Rejected So we go here wish okay. taco okay. Fries Fish & chips Combat yeah. Time, Kongbe time. 스웨덴 놓고 가도 돼요 이이스라엘 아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라시 과학 잡지 사장 이 나라 잘 모르겠어요 포도게임 같이 생기기도 했고 암살 교실을 아시나요? 마블디쉬 어쩌구 해리포터 무섭게 생겼네요 피카츄 피세 S. B. 세 B. 명천명작라인 S. B. S. B. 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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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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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술해전이 주술해전. 팀도 있네요. 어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오. 언니 이해가 좀. 아크테릭스 아. 기가 막히는데요. 현장이 생각나네요 스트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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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サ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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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サ No. No. What is no. this? It's so sad. <laughs> sh shopping more 롯데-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참 롯데백화점이네요. 그거... 이건 엑셀... 탁구대도 팔고... 뭐냐... 저저 저, 저... 잠수복 같은 것도 팔고... 프로틴도 팔고... 이게... 아니야? 아니야? 마침 엘버보대 필요했는데 사볼까요? 천국이네요. 로카가 아니라 호카네요. 와, 총도 팔아요, 총. 진짜 총인가? <놀람> 쉣! 알라르브 비니. 까지 올라가는거예요 <laughs> 아파트멘트래요 퍼블릭 뭐였더라? 퍼블릭 사우나 하우 How? 하우 How? 데이트 데이트 기룩기룩들어갑니기기 말면 말면은 불합격 낚시를 하고 계세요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켰는데요 어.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여기 말매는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디스커스팅 푸드 레스토랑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하이 Sure, Jump, Jump, j u m 니 j

You just... <laughs> Toshi and g Are you ready? Yeah. Okay. 자, uh, eye contact. First, avoid will lose. Okay? okay? First, avoid will lose. <laughs> we'll lose. Okay? Yeah. Three. What's <laughs> this? Three. <laughs> please speak very. Please speak well. First, <laughs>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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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ye contact. Eye contact. <laughs> I, we, we will do eye contact. But uh, <laughs> ah, okay. first avoiding will be uh, lose. Uh, lose. lose. Okay, okay. Ah, yeah. so. uh... well, laughing is also bad. Yeah, yeah. Not, yeah. Not, not, really? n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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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정, right? not. Not okay. right? Okay. Yeah, yeah. Okay. So. <laughs> Three, two, one. <laughs> okay, you lose. Uh, really? You lose. Okay, oh, really? I, I think that so she she was... uh, MC, MC is fuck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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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, that, that. Huh. Yeah. Swedish souvenir shop. 밀리토르소라는 곳입니다. 와, 밤에 예쁘네요. 이즈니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. 안개 보세요 안개 Froggy 우와씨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신기하다 <laughs> 말메 센트럴 스테이션 입니다 어, 예쁜 것 같아. 여러분, 거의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항상 아마 여행 갔다 오고 나면은 이 놈이 저를 반겨줄 것 같아요. 모아이 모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네요. 할배에서 봐요. 잘 돌아왔고요. 사실 보니까 플릭스 버스에서 여권 안 가져온 애들이 분명 있어가지고, 좀 이따 얘기할게요.